갈 거야? 갈 거야? 너 겁 없어? 너 겁 많잖아. 너 겁쟁이잖아. 소나무는 왜 겁쟁이로 알고 있는데? <laughs> 우와. 뿅? 뿅? 응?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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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또 꺼졌다. 한 번 더. 됐다. 우와, 너무 잘한다. <laughs> 우와, 잘했다. 우와, 잘했다. 응. <laughs> 아. <laughs> 걸어봐. 걸으면 소리가 나, 나무야. 이렇게 걸어봐. 그렇지. 와, 잘한다. 나무야, 우리 저쪽도 가보자. 이리 와봐. 와, 잘한다. 우와, 진짜 잘한다.
<laughs> 아, 자, 일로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<laughs> 무서워. <laughs> 들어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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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, 나와, 나와. 나무야, 꽃. 꽃. 꽃 예뻐? 꽃 안녕. <laughs> 나무 윙크. <laughs> 나무, 어? 엄마 안아줘? 그럼 윙크 해줘, 윙크. <laughs> 나무 윙크. <laughs> 짠 해줘, 짠. <laughs> 사랑해. 아. 우와. 나무야, 뽀뽀해줘. 오빠 뽀뽀. 하율, 하율아. <laughs> 뽀뽀. 뽀뽀해줘, 뽀뽀. 뽀. 뽀뽀해줘, 뽀뽀. <laughs> 뽀뽀, 뽀뽀. <laughs> 하율이도 저쪽으로 가봐. 아, 진짜 예쁘다. <laughs> 진짜 좋아. 아이고, 잘해. 하나씩 담아.
아이고 이뻐. 그게 뭐 아플 것 같은데? 맞지? <laughs> 복스럽게 먹는다. <laughs> 아이, 잘했어요. <laughs> 아이, 걸거쳐. 그래, 치우자. <laughs> 나무야! 나무야! <laughs> 귀여운 것들. <laughs> 그냥 걸어만 다녀도 귀엽지? 어, 뽀뽀해, 갑자기. <laughs> 왜 갑자기 뽀뽀했어? 앉아? 나와봐. <laughs> 나무 아빠 저기 앉아야 돼? 어. <laughs> 아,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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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뻐. <laughs> 오이, 까꿍. 오이, 까꿍. 오이, 오, 조심, 조심. <laughs> 오이, 여기도 있네, 나무가. 우와, 나무다. 오이. <laughs> 오이, 아이. <laughs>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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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? 엄마 앉아? 빵빵. <laughs> 빵빵. <laughs> 우와. 잘했어.
<laughs> 안녕, 빠이빠이. <laughs> 가자. 아, 우는 척 하는 거 봐. <laughs> 진보 집에 갔어.